오늘 티원 유튜브에 엘엔지전 티스코드가 업로드 되었습니다. 영상 중에 페이커의 궁쿨 언급이 화제가 되었는데요. 십구 분 십칠 초경 케리아는 오리아나, 세주아니 궁을 맞고 피일로 살게 됩니다. 그 이후 케리아가 오리, 세주 노궁이라고 콜을 하는데요. 이 콜을 들은 페이커는 확인 이라고 대답합니다. 이후 케리아가 오리 궁쿨과 세주 궁쿨을 물어보자 페이커는 오리는 팔십 초, 세주는 백 초라고 대답하는데요. 이 대답을 들은 케리아는 그럼 바론 치자라는 오더를 하게 됩니다. 결국 티원은 이십 분 이십팔 초에 바론을 먹습니다. 그리고 오리의 궁이 돌아오는 시간은 이십 분 삼십오 초, 세주의 궁이 돌아오는 시간은 이십일 분 삼 초였습니다. 이후 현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며 방심하지 않는 모습과 미드 정글의 스킬 하나하나 콜하는 모습을 보고 팬들은 든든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 사 강이 앞으로 다가온 지금 티원은 지금까지의 아픔을 딛고 정상을 차지할 수 있을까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